이 제품은 이앤이에서 판매하는 수소가스 검출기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펌프 흡입형이고 이제 민감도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굉장히 사용처도 넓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누수를 할 때 새는 가스를 정확하게 그리고 빠르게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사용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박스를 열면은요, 이제 이 안에 이렇게 한글 매뉴얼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본품이 있습니다. 본품은 처음에 이제 가죽 케이스에 씌워져 있는데 제가 요거를 열어가지고 건전지를 넣을게요. 보시는 것처럼 기기 뒷면에 이제 건전지 홀더가 있고요. 건전지는 배터리 AA 1.5V 일반 배터리 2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이 probe, 여기는 이제 연질이어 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고 땅에 쓸리거나 어디 물체에 닿아도 되는 그런 재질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결합을 할 건데요. 나사선 방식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결합을 하는 방식이고, 여기 오링이 있기 때문에 살짝만 조여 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적당히 조여 주시고요. 그리고 이 박스 안에는 보시는 것처럼 건전지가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를 테스트할 수 있는 샘플 테스트 키트입니다. 자, 이제 기계를 켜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3개가 있습니다. 가운데 이제 on off 버튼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잠깐 짧게 눌러주시면 지금처럼 이제 펌프가 돌아가면서 전원이 켜지고요. 한 10초에서 15초 이내면 이 기기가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지금처럼 소리가 났을 때 이제 기기 세팅이 완료가 된 거고요. 여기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 숫자가 있습니다. 0부터 3까지 있는데 요거는 센서의 감도의 변화를 나타내는 거예요. 한마디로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센서가 둔해지고, 둔해진다는 거는 저농도의 수소가스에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on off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이 감도가 민감해지고요. 이 0단계는 지금 현재 가장 민감한 단계예요. 그래서 여기서 수소가스를 빠르게 검지해가지고 찾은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정확한 포인트를 찾기 위해서는 감도를 하나하나 올리면서 정말 수소가 뿜어져 나오는 포인트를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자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장 민감하게 이제 설정을 해놓고요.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샘플 테스트 키트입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요. 이제 여기에서 센서 감도를 이제 위로 올리는 거죠. 만약에 지금 2단계처럼 센서 감도를 둔하게 만들어 놓으면 반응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수소가스가 이제 분배기라든지 어느 방 안에 퍼져 있을 때 감도를 올려가지고 퍼져 있는 이런 잔 수소가스는 검지하지 않고 정말 수소가스가 뿜어져 나오는 포인트만 찾아낼 수 있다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clears throat> 본품은 요게 이제 사용 방법이 다고요. 여기 부가적으로 이 스피커 소리를 켜고 끄고 하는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백라이트 버튼, 이 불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평상시에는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쓸 수도 있지만 이제 손이 안 닿는 싱크대 밑이나 좀 높은 곳에서는 이렇게 연장봉을 사용해 가지고 쓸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는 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풀 수가 있습니다. 총 4단계의 봉으로 분리가 되고요. 다시 잠글 때는 시계 방향. 그래서 이 기기를 이 안에다가 이제 밀어 넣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껴주시고요. 이 부분을 얘를 이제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처럼 손이 안 닿는 곳도 이제 요거를 통해 가지고 이제 감지를 하거나 아니면은 가구 밑이나 싱크대 이런 데다 이제 깊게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가스 누수 탐지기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저희 이앤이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